여러분, 60이 전에 빚에 밀려 한국을 떠난 할머니, 아프리카 오지 부족에선 여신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씨앗의 밤이라는 전통 의식에 참여했다는 거예요. 이게 현실인지 꿈인지 오늘 그 충격적인 인생 역전 스토리 들려드릴게요. 이야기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정순자, 이제 58이에요. 저는 경상도 시골 마을에서 태어나 20살 꽃다운 나이에 사랑하는 사람 만나 결혼했죠. 처음엔 형편이 어려워도 서로만 있으면 세상이 부러울 게 없더군요. 시골 논밭을 해가며 그때 그때 빚도 지고 갚고 그러면서 아이 낳아 키우며 참 많이 웃고 또 많이 울었지요. 근데 세월이 사람을 참 야속하게 만들더군요. 남편이 30 중반부터 몸이 안 좋아지더니 50 넘어선 병석에 눕게 됐어요. 병원비에 약값에 남들 다 하는 명절, 생일 한번 제대로 못 챙기고 그러다 보니 밀린 고지서가 서랍 속에서 자꾸 늘어만 가더라고요. 자식놈들도요. 어릴 땐 우리 엄마 세상 최고라더니 크고 나선 하나둘 바빠졌다며 연락이 뜸해졌고 그러다 결국엔 엄마 더 이상 우린 감당이 안 돼요 이러고 등을 돌리더군요. 그러다 어느 날 빚쟁이 놈들이 집 앞까지 들이닥쳤어요. 밤마다 문 두드리고 욕설 퍼붓고 전화기 벨소리만 울려도 심장이 벌렁벌렁 뛰며 손이 덜덜 떨리고 밥은 입에 안 들어가고 잠도 못 자고 눈 뜨면 앞이 캄캄하고 사람이 그렇게 망가져 가더라고요. 그러다 어느 날 새벽이었어요. 밖엔 달빛도 없는 어두운 밤, 냉기가 뼛속까지 스며드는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죠. 이러다간 내가 먼저 죽겠다. 서랍 속 남편 영정사진 쓸어보고 아이들 어릴 적 사진 한 장 품에 넣고 헌 옷보따리에 몇 푼 안 되는 돈이랑 낡은 구두 하나 챙겨서 조용히 집을 나섰습니다. 어디 갈 곳도 기댈 사람도 없었어요. 버스터미널로 가는 길, 새벽 공기가 어찌나 싸늘하던지 눈물인지 찬바람인지 모르게 볼이 다 젖더군요. 길거리 가로등 불빛마저도 나를 피해가는 것 같았어요. 그렇게 새벽 버스에 몸을 실으며 마지막으로 핸드폰을 꺼냈더니 또 빚쟁이 전화. 그 불빛마저 꺼버리고선 나 이제 진짜 어디든 가야겠다 그렇게 마음먹었죠. 처음엔 정말 막막했지요. 어디 가야 할지, 어디 머물 돈도 없고 뭘 해야 할지 몰라 멍하니 터미널 의자에 앉아 핸드폰만 만지작거렸어요. 그러다 우연히 본 인터넷 광고 하나. 아프리카 마을 문화 체험, 전통 마을 유학 모집. 마치 제게 말을 거는 것 같더군요. 그래, 어차피 이렇게 죽느니 낯선 데라도 한번 가보자. 마음이 확 가버렸죠.
바로 다음 날 빚쟁이 전화기를 끄고 통장에 남은 얼마 안 되는 돈으로 여권 만들고 비행기 표를 끊었어요. 주위 사람들도 말렸죠. 그 먼 데를 할머니가 어딜 간다고 그러냐. 고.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땐 아무것도 두렵지가 않더라고요. 그냥 내 몸과 마음이 이끄는 대로 가고 싶었어요. 그렇게 비행기를 두 번 갈아타고 마지막엔 6시간 넘게 덜컹거리는 비포장도로를 지프차로 달려 들어갔어요. 창밖엔 끝도 없이 펼쳐진 붉은 흙과 바오밥나무, 낡은 오두막들이 드문드문 보이는데 어찌나 생소하고 낯설던지. 그런데 이상하게 마음은 편했어요. 살던 세상과 완전히 다른 곳, 전기는커녕 휴대폰 신호도 안 잡히고 TV도 에어컨도 없는 곳. 근데 오히려 그 적막함이 저한테는 고요한 자유 같더군요. 마을 어귀에 들어서니 황토빛 의상과 화려한 구슬 목걸이를 두른 부족 청년들이 10여 명씩 모여서 저를 바라보는데 처음엔 깜짝 놀랐죠. 이게 영화인지 꿈인지 내가 여길 진짜 온 건가. 그 황토색 땅 위에 서서 바람에 나뭇잎이 사각거리는 소리를 들으며 숨을 들이마셨는데요. 그 순간 어찌나 마음이 가라앉던지. 아, 내가 여기까지 오려고 그토록 힘들었구나. 눈물이 왈칵 쏟아졌어요. 어둑해지니 그 오두막들 사이로 피어오르는 모닥불, 밤하늘엔 별이 쏟아지고 처음으로 남편 생각도 자식들 생각도 빚쟁이 전화도 없는 세상. 그곳에서 저는 진짜 처음으로 내 마음의 소리를 듣게 됐어요. 겁나지도 않고 두렵지도 않고 그냥 숨이 쉬어지더군요. 그렇게 저는 평생 한 번도 꿈꿔본 적 없는 아프리카 마을에서 내 인생 두 번째 이야기를 시작하게 된 거예요. 덩치 크고 얼굴에 전통 문양을 그린 마을 장로 한 사람이 저를 뚫어지게 쳐다보며 다가오더니 마을 사람들을 불러 모으기 시작했어요. 웅성웅성 사람들이 몰려들고 장로는 손에 지팡이를 든 채 제 앞으로 걸어왔죠. 그러곤 마을 사람들에게 큰 소리로 외치더군요. 이 여인이 바로 복을 부르는 자다. 갑자기 마을 사람들이 제 쪽으로 고개를 끄덕이며 무릎을 꿇기 시작했어요. 이게 뭐지? 내가 뭘 잘못했나? 가슴이 철렁했죠. 장로는 이어 말했어요. 수백 년 동안 우리 부족엔 전해 내려오는 전설이 있다. 먼 땅에서 찾아온 중년의 여성이 우리 마을에 들어오면 그 여인은 여신의 씨앗을 품을 존재라. 저는 처음엔 어이가 없어 웃음이 나왔어요. 이 나이에 내가 무슨 여신이람.
그런데요, 그 장로가 제 손을 꼭 잡고 머리를 조아리며 말하는데 순간 등골이 오싹해지더군요. 당신은 우리 부족의 여신입니다. 이 마을의 복과 풍요를 안겨줄 분이에요. 그때 주변을 둘러보니 마을 여자들과 아이들이 눈을 반짝이며 절 올려다보고 청년들은 진지하게 제게 경배하는 모습이었어요. 그 믿음 어린 눈빛, 저를 보는 수십쌍의 눈이 어쩐지 피할 수 없겠다는 생각이 들었죠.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부정하고 싶었지만 이곳에 와서 처음 느껴보는 따뜻한 시선과 존중, 그리고 누군가의 필요한 존재라는 느낌. 그게 그렇게 가슴 한구석을 쿡쿡 찌르며 위안을 주더라고요. 갑자기 머릿속을 스치는 생각. 그래, 어차피 갈 곳도 없고 이왕 이렇게 된 거 이 사람들에게라도 소중한 존재가 돼보자. 그렇게 저도 모르게 고개를 끄덕였고 주위에서 함성이 터졌습니다. 여신이 오셨다. 장로가 저에게 부드럽게 말했죠. 이제 당신을 위한 씨앗의 밤 의식이 준비될 것입니다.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죠. 씨앗의 밤? 그게 뭔데? 설명도 없었어요. 다만 사람들이 잔치를 준비하고 제게 예쁜 전통 옷과 구슬 목걸이를 채워주며 환하게 웃는데 그 두려움과 낯설음 속에 처음으로 다시 시작해보자 라는 이상한 용기가 스멀스멀 피어올랐어요. 그날 밤 마당엔 커다란 모닥불이 타올랐고 그 불빛에 비친 12명의 검은 피부 청년들이 북소리에 맞춰 맨발로 땅을 구르며 춤을 췄죠. 땅이 울릴 정도의 북소리, 공기를 가르는 흙먼지, 밤하늘에 반짝이는 별빛 아래 그 장면은 마치 다른 세상 같았어요. 청년들은 전통 의상을 걸치고 허리에 달린 구슬과 깃털이 춤출 때마다 찰랑거렸죠. 그들 눈엔 저를 향한 존경과 애틋함이 어리더군요. 춤을 추며 저를 둘러싸는데 이상하게 두려움보다 마음이 따뜻해졌어요. 아무도 저를 늙은이 취급하지 않았고 불쌍하게 여기지도 않았어요. 그저 우리 마을의 귀한 여신이라며 정성껏 모시는 모습에 눈물이 핑 돌더군요. 한 청년이 제게 다가와 손을 내밀며 말했어요. 순자 어머니, 오늘 밤은 당신의 탄생을 축복하는 밤입니다. 그들의 손길엔 욕심도 음탕함도 없었고 그저 존중과 애틋함 그리고 기쁨만이 담겨 있었어요. 그 청년이 내 어깨를 조심스레 감싸며 춤의 동작을 알려줬죠. 낯선 그들의 체온, 맥박이 전해지는 순간. 아, 나는 이곳에서 외로운 늙은 할매가 아니구나. 이 사람들에게 난 정말로 소중한 존재구나. 그 깨달음에 마음이 무너지듯 따뜻해졌어요. 그날 밤 의식이 끝난 뒤 오두막으로 돌아왔는데 그 청년들 하나하나가 돌아가며 내 옆에 앉아 마을 이야기, 어릴 적 추억, 살아온 이야기들을 들려줬어요. 함께 맥주도 나눠 마시고 밤하늘 별을 보며 소원을 빌고 그러다 어느 순간 서로 기대어 잠이 들었죠. 처음엔 어색했지만 점점 그들도 내 곁을 지키는 진짜 가족 같은 존재로 느껴졌어요. 낯선 땅에서 혈연보다 더 따뜻하게 나를 감싸주는 사람들이 있다는 게 믿기지 않았죠. 그들의 웃음, 다정한 손길, 내게 건네는 따뜻한 말 한마디에 나는 매일 조금씩 살아갈 힘을 되찾았어요. 그렇게 나는 그곳에서 12명의 청년들과 한 지붕 아래 동거하며 밤마다 번갈아서 서로를 위로하고 웃으며 살아갔답니다. 누군가는 이상하다 하겠지만 이곳에선 그게 사랑이고 존중이고 진짜 가족이었어요. 사람이 늙었다고 인생이 끝난 게 아니더라고요. 어느 순간 나도 몰랐던 내 인생의 새로운 봄이 찾아왔던 거죠. 그렇게 그들과의 동거 생활이 익숙해질 무렵 짜증날 정도로 속이 울렁거리고 몸이 무거워졌어요. 58배 이런 기분이 들 줄이야. 부족의 전통의학, 흑 의사를 찾았더니 눈을 크게 뜨고 당신 임신했습니다라는 거예요. 처음엔 귀가 아린 소리, 두 번째는 믿기 어려워서 웃음이 나오더군요. 하지만 진료용 조개 껍데기와 열매를 이용해 확인해보니 분명 태아가 있다고요. 그날 이후 마을은 잔치가 되었죠. 아이 낳는 여신이라며 온 부족이 춤을 추고 만들고 모여서 행복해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대사관 직원들이 단체로 마을에 들이닥쳤습니다. 이제 귀국하라며 항공권과 필요한 서류를 내밀었죠. 하지만 전 고개를 저었습니다. 이곳이 제 집입니다. 여기 떠날 수 없어요. 그 자리에선 말이 없었지만 부족민들은 대사관 직원들에게 불만이 많았고 결국 그들은 마을을 떠났습니다. 전 여기 부족의 어머니이자 아이의 보호자로 남았습니다. 이렇게 저는 12명의 남편과 하나의 아이 그리고 200여 명의 부족 친척과 더불어 살고 있습니다. 아침엔 가축 돌보고 낮엔 텃밭에서 채소를 가꾸고 밤엔 모닥불 주변에 둘러앉아 노래하고 아이가 잠들면 마을 사람들과 함께 춤을 추는 삶. 한때 빚에 쫓겨 한국을 떠난 할머니로는 도무지 상상할 수 없던 삶이죠. 아이, 마을 사람들, 남편들 모두 내게 어머니라 부르며 존경과 사랑을 선물해요. 세월 속에 숨겨진 저를 이 먼 땅에서 진짜로 피어나게 해준 이들의 손길이고 마음입니다. 여러분, 인생은 절대 끝나지 않습니다. 58세, 58이라는 나이에 빚과 절망을 뒤로하고 떠난 이 여행이 저에게는 두 번째 인생이었어요. 사람은 어디서든 다시 피어난다는 걸.
제가 이곳 아프리카 오지 부족 마을에서 입증해 보여드렸습니다. 혹시 지금 이 순간 삶이 시들었다고 느끼신다면 무지개는 비온 뒤 찾아오는 법이니까요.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여기까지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